아, 아, 안녕하세요?
문자 좀 받아주세요.
문자요?
네.
문자 내가 잘 못 보는 병 있는 거 알지? 문자 증후군이 있어가지고 일일구 뭐 일일이 이런 거 쓰시면 제가 바로 볼게요. 아니면 팔이팔이 뭐 이런 거 <laughs> 쓰시면 제가 바로 볼게요. 이, 이거 강아지 어질리티 하는 거잖아.
빨리 와, 빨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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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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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요. 빨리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바깥으로.
<laughs> 이게 강아지 어질리티 하는 거잖아 이거.
언니!
어, 어 왔어.
오늘 또, 오늘도 너무 멋쟁이네요.
오늘 오오티디? 오늘은 나이키 티셔츠와 나이키 바지에다가 그리고 나이키 운동화. 그다음에 오늘 초록 가방이 청소하면서 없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보라 가방을 메고 왔지 뭐야.
아, 우리의 시그니처인데.
그러니까 오늘 또 준비한 게 있어. 자, 오늘 오기 전에 구운 빵이야.
우와, 어, 직접 구우셨어요?
어, 방금 오기 전에 구웠어.
우와.
이거랑 이거 발사믹이랑 올리브오일 가져왔어.
오. 어, 근데 운동하기 전에 이런 거 먹으면 토하는 거 아니에요?
먹고 해야지. 아, 지금 몸의 온도를 좀 낮추러. 음료, 음료.
커피나 한잔 하러 가실까요, 그러면?
아, 드링크.
아니, 근데 그 알바생분들 되게 어려 보이지 않아요?
엄청 어려 보이시네. 이제 내가 최근에 이거는 진짜 법적으로 이거는 내가 진짜 들은 게 있는데 네 시간을 일하면 삼십 분은 휴식을 꼭 줘야 한대.
아, 오.
이건 법이야. 오늘 몇 시간 일했어?
저 어제 한 열여덟 시간 정도? <laughs>
오늘 하루 종일 쉬어. 바쁘다고 일을 시키면 그거는 불법이야. 그리고 너가 성인이잖아. 성인이라서 다행이지 청소년은 밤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이제 근로가 금지야.
아, 진짜요?
어. 일단 청소년 목밤이들도 다 기억하세요. 네 시간 근무 시 삼십 분 이상, 그리고 여덟 시간 근무 시 한 시간 이상 휴식 보장!
화끈하다!
일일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 초과 시 연장 근로로 간주! 이게 바로 법입니다.
<laughs> 어쩌다 이런 걸 알게 되신 거예요?
아, 저의 근로에 대한 생각을 하다가 나의 근로는 과연 합당한가? 어, 네 시간 일하고 삼십 분 휴식을 갖는 그런 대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근로 환경을.
<laughs> 횡단보도 여기 이거 흰 선 넘으면 안 돼. 알지?
이것도 무슨 법인가요?
이거 나만의 법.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요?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압구정이다.
아, 압구정인데 정말 편안하다. 아, 이제 다 왔네. 난 여기만 오면은 여기부터 기분이 안 좋아. 근데 하는 동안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기분이 안 좋다. 가시죠. 고 알레.
셋, 넷, 다섯.
클럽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무슨 하우스요?
클럽하우스에 클럽이에요, 클럽. 아, 아, 안녕하세요.
몇 달 만에.
몇 달이라니요? 몇, 저 스케줄 진짜 많았죠? 어.
근데 그 문자 좀 받아주세요.
문자요?
네.
문자 내가 잘 못 보는 병 있는 거 알지? 문자 증후군이 있어가지고. 빵 제가 가져왔거든요. 방금 구워가지고. 이거 먹고 하면 안 될까요?
찍어도 돼요?
치아바타. 어.
오.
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네.
내가 진짜 빵을 좋아하긴 하는데 괜찮아요?
방금 만든 거예요.
진짜 먹어도?
먹어도 괜찮냐니요? 다 같이 먹으려고 가져온 거예요. 일부러 뭐라 할까 봐.
아, 공범.
음. 이거 찍어서 먹어야 돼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맞다, 이런 적 처음이라서.
저도 이런 회원님은 처음이라서.
아이고.
아 진짜 지금 한 삼 주 만에 나다가 갑자기 빵 들고 나타나셔가지고 지금. 홈롤 하고 제가 몸 상태는 안 물어볼게요.
몸 상태요? 몸 상태는 그거예요. 지금 약간 뭐랄까 공기가 많이 차서 부풀어 있어요.
또 운동할 때는 할 거예요. 원래 하던 대로.
아이고 답답하네. 아, 근데 아니야, 할리우드 스타일 좀만 참아야지.
저한테 한 말이에요? 컨셉이 뭐 스타 컨셉이에요 오늘?
과연 스타는 어떻게 몸 관리를 하는가? 왜냐면 최근에 내가 안 좋은 기사가 하나 났잖아요.
음, 뭐요?
하루에 여섯 끼 먹는다고.
세 끼는 안 먹겠지, 다섯 끼는 먹겠지라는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알고 있어요.
근데 한 끼를 더 누가 보태니까 아, 너무 많은데라고 생각은 했는데
<laughs> 너무 많은데.
우리 스트레칭부터 진짜 제대로 온 김에 우리 열 번 고!
네, 제대로 자 시작하겠습니다.
발끝 당기고 무릎 펴고 쭉 호흡해요. 호흡해. 일, 이, 삼. 진짜 왜, 왜 유연해졌어요 근데? 유연해졌는데?
오징어를 많이 먹긴 했어요, 최근에.
육, 칠, 아홉, 열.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런 거 찍을 때 좀 멋있는 포즈 막 이런 거 해서 찍던데.
하나, 둘, 셋, 넷. 쌍수한 거 아니죠?
쌍수를 왜 해요?
아니 계속 선글라스 일부러 끼고 있는 거.
아, 할리우드 스타일이라니까요. 아, 저는 이렇게 쉬는 날 항상 관리를 하는 그런, 그런 연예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넷, 다섯,
진짜 운동해요? 중요한 장면만 안 찍고? 키 크는 운동 이런 거예요?
일곱, 여덟, hip up, hip up.
아, 난 내려간 게 좋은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땅이 송골송골.
아, 벌써. 어? 선생님, 저 벌써 땀이 송골송골 나요.
에어컨 세게 틀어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에어컨 다 꺼요. 에어컨 다 꺼요.
운동하고 있으면 둘 다 이제 개인으로 피티를 하니까 한 명 이제 하고 있으면 한 명이 멀리서 이거 집중해 주세요.
밸런스랑 코어랑 이런 거 흔들리는 거 잡는 거라서 발목 운동도 되고.
힐 신을 때 또 가수들 너무 좋지.
그쵸? 네. 시작.
이게 수평 유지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 팔이 이렇게 자연스러워야 돼.
마, 이제
그래서 계속 이렇게 <laughs> 계속 이렇게 해줘야 돼.
아, 집중, 집중.
아, 맞잖아요. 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괜찮아. 코어만 힘주면 돼요. 네.
원래 이러면 안 돼. 그죠?
그렇죠, 그죠. 자, 삼십 초 지났어요.
네.
버텨요, 계속.
발로 차기 시작해, 이제. 근데 이, 이런 시련 속에서 인생하고 똑같다 이거야.
사십 초.
<laughs> 이런 시련 속에서도 살아남는 인생이란 말이지.
아, 이런 컨셉이면 이런 컨셉이라도 미리 언지를 줘야죠, 유튜브가. <laughs> 난 또 운동, 운동 방송인 줄 알았잖아요.
위기를 기회로.
십오 초. 오, 잡, 오, 잡아요, 잡아, 잡아. 아, 안 돼, 안 돼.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아, 위험해, 위험해. 그 내려와도 돼, 그런 거는. 십 초만. 오케이, 내려오고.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사람을 지탱했다니까요?
쌤, 쌤, 저 그거, 이것 좀 한번 시켜주세요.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자, 믿는 거죠.
<laughs> 아, 진짜로.
옆으로 나란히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나란히. 자, 스탑. 자, 이 상태에서 올라왔다가 요만큼만 내려. 여기만. 자, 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셋, 다섯, 여섯, 아홉.
아픈데요? 몇 개 하는 거죠? 아니, 몇 개인지 알려줘야 제가 힘...
아, 그런 건 전 없. 근원쌤도 없잖아요, 하나.
안 알려줘요, 여기는.
둘. 오케이, good.
아, 이게...
자, 삼십 초 휴식. 삼십 초 휴식 바로 또 올라올 거예요. 호흡하고, 호흡하고.
이런 게 내 인생의 시련이라면 기꺼이 받아들이겠어.
오케이. 셋.
셋, 넷.
오케이.
천천히 내려. 오케이, good. 저희 클럽하우스의 그 묘미죠. 왜 클럽하우스에 와야 되는가?
네, 저, 또 제가 왜 여태까지 여기 살아남았나. 우리 하던 거 해야죠, 진짜. 반갑죠, 오랜만에 보니까 얘.
그러네요.
그러니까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잖아.
네.
스텝박스가. 자, 우리 기본 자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확실하게. 아홉, 열, 하나, 둘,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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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세 잘못됐어요.
아, 이것 때문에 떨어질까 봐.
네, 아니, 아니, 아니. 자, 제가 맨날 하던 말이 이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할 때 이게 발을, 이, 이게 아니라니까? 숙여서 중심이 가야 되는데 지금 발만 이렇게 간다.
제가 잘못된 사람이네요.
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 그 뭐지? 자신감 떨어지라고 한 말은 아니고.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로, 진짜. 아니, 해야죠, 해야죠.
할게요.
시작. 원래 잘했어요. 둘, 오, 셋, 넷, 여덟, 아홉, 열, 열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힘들어요.
오케이. 호흡, 호흡. 호흡. 삼십 초 휴식. 삼십 초 휴식. 생명수 한 세 개 타놓을게요. 자, 호흡하고.
왜요, 왜?
지금 눈에서 무슨 눈빛인지 다 보이는데 선글라스를 뚫고?
아니, 그래서 내가 지금
왜?
<laughs>
아니, 그래서 내가 지금 같이 하려고 진짜. 오늘 같이 하려고 난. 원래 같이 안 했잖아요. 내가 시범 보여주고 이제 옆에서 자세를 봤는데 내가 같이 해줄게 해갖고 저의 타이밍과 저의 속도에 약간 맞추다 보면 약간 덜 힘들어, 혼자 하는 것보다는.
근한쌤은 항상 안 되는 건 없어. 근데 안 된 사람도 있어요.
아니, 할 수 있어요.
<laughs> 이거 뭐 할 수 있대잖아. 네, Let's go!
할 수 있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오케이. 호흡, 호흡, 호흡. 자, 호흡하고. 자, 오세요. 자, 이십 초 휴식. 자, 아니, 하지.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이.
아!
예, 걸어와야죠. 삼, 이거 딱 네 번만 할게요, 오늘은. 이, 일. 자, 자세 잡고. 잠깐만요, 자세 잡아요. 오케이. Good. 배 집어넣고, 허리 말지 말고, Good. 삼, 사, 오, 오, 육, 칠, 팔, 구, 십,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 배 처지 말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오케이. 호흡, 호흡. 사십 초 휴식. 사십 초 휴식. 네, 빨리, 빨리 또 써야 돼, 빨리, 빨리. 네, 빨리 써, 빨리 써. 여기, 여기 헐리우드니까.
오, 적응하셨어. 선생님 적응하셨어.
아니, 내가 헐리우드는 한 번도 안 가봐서 모르겠고.
아, 선생님 적응하셨어.
네, 그, 미국 한 번도 안 가봤어요.
헐리우드 트레이너 되시는 거예요.
셀럽, 셀럽의, 셀럽의 하루.
그냥 점프 뛰는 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둘, 셋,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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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넷, 반에, 반에, 반, 다섯.
아, 진짜.
오케이. 호흡. 호흡, 호흡.
아, 난 근한쌤이 진짜 너무 좋다니까. 나는 항상 이렇게 그 결말이 예상되지 않는 운동이 너무 좋아.
자, 호흡하고 십 초. 네. 그죠?
근데 땀 되게 많이 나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솔직히 힘듦이 덜하다니까, 오늘은. 힘든 건 맞아. 힘든 건 맞는데 이게 더 할 수 있다니까요, 지금 내가 봤을 때.
선생님 티죠?
나 그거 잘 안 해.
<laughs> 그걸 잘 아는. 또 쥐새끼 타이밍인가요?
저 우리 이제 딱 한 번씩만 나갈 거야, 계속.
네.
사이드 스텝 짧게 짧게 앞으로 와서 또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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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와서 짧게 짧게 good. 또 다시 가서 절로 짧게 짧게 돌아서 또 사이드 스텝 일로 와요. 또 사이드 스텝 여기 돌아야 돼. 도는 것까지. 오케이. 호흡. 삼십 초 휴식.
오른쪽 발목 아치 쪽에 통증 괜찮은 건가요?
이거 아프, 아프면 하면 안 되는데 근데 한 번 정도는 괜찮아요.
네. 어, 그래요? 네.
<laughs> 자, 준비 go! 앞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돌아요. 그렇죠. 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Good. 또 와, 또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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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또 와. 일로 일로.
아, 그.
<laughs> 자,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이, 이거 강아지 어질리티 하는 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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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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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요. 빨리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바깥으로.
이게 강아지 어질리티 하는 거잖아, 이거.
하고 내가, 내가 그 견주가 돼가지고.
<laughs> 견주, 견주. 축구공 한번 차고 들어가도 돼요? 제가 이거 꼴르면은 오늘 저 운동 끝내기. 여기 하나 골라보세요.
아, 진짜로?
네.
그럼 더 할 거예요? 못 넣으면?
기회는 세 번.
못 넣으면? 오케이. 자, 준비. 자, 오른쪽. 준비, 고! 오른쪽. 네, 왼쪽이죠.
아!
아, 근데 이건 다 속았다, 진짜.
다 속았대.
이건, 어.
<laughs>
와. 자.
자, 왼쪽, 오른쪽이요.
자, 왼쪽. 고! 벽 맞고 들어갔죠?
아, 맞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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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케이. 자, 왼쪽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왼쪽을, 어, 왼, 예.
벽 안 맞고.
준비, 고! 와, 씨.
와! 운동 끝인가요?
예.
에이, 그런 거 어딨어요. 해야죠, 쿨하게.
뭐 다 끝났는데 뭘 또 해요.
<laughs>
폼 롤러 좀 돌리세요. 오랜만에 왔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와야죠, 해야죠.
아니 근데 그러면 카톡 내용 안 보는 건 어떻게 극복해야 돼요?
아까.
카톡 내용 안 보는 거야? 그거는 찾아가야죠.
아, 카톡 내용 안 보는 거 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사진.
맞아요. 사진도 있는데 그 일일구 뭐 일일이 이런 거 쓰시면 제가 바로 볼게요. <laughs> 급하다.
아.
아니면 팔이팔이 뭐 이런 거 <laughs> 쓰시면 제가 바로 볼게요.
아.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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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그 외국 갔다 언제 왔어요?
어제.
아 진짜요?
응.
진짜로요?
수요일 왔다고? 오늘 무슨 요일인데? 그랬어요.
네. 아 근데 나는 근데 요즘 논 거 같았어.
아, <laughs> 제가 서운한 것 좀 빨리 가서 담아줘요.
아니 근데 저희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니 잘 봐. 이게.
인터뷰, 인터뷰 좀 방에 가서 따고 와, 빨리. 내 속마음 인터뷰도 해줘. 우리 속마음 인터뷰 좀 하고 올게요. 속마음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솔직한 마음으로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자꾸 된다고 해가지고 너무 짜증나요. <laughs> 너무 힘든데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막 우울증 같은 게 좀 많았잖아요. 옛날에 막, 인, 막 인터뷰 같은 데서 얘기한 적도 있었는데 운동을 십여 년 했으니까 하고 막 그냥 아예 없어졌어.
오, 진짜요?
그래서 나는 힘들면 일단 운동부터 하면 뭐 정말 힘들면 십 분씩이라도 그러면은 마음의 치유가 많이 될 것 같아. 마음이 아픈 사람들은. 그리고 나는 그 대신 몸이 아픈 사람이 돼. <laughs>
이건 좀 확실히 짚고 넘어갔는데 카톡을 안 봐서 서운한 게 아니라 끌어내고 싶은데 네. 예, 바쁘니까 뭐 어쩔 수 없죠.
그치. 아.
그래도 오늘 그 땀 흘리는 모습 보니까 즐겁더라고.
어, 어떻게 끝났나요?
예. 하여튼 뭐 별거 없습니다. 오늘 참 오늘 그 현아 씨 그 그 티셔츠가 땀으로 젖은 모습 보니까 정말 행복하고 좋습니다. 예.
저런 부분이 저는 악마 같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솔직히 대놓고 말할게요. 현아 씨가 힘들어하면 난 정말 즐거워.
미소가 점점 번져요. 나중에 영상 확인해봐. 어쨌든 제 운동을 봐주시고 이렇게 또 제 컨디션을 본 결과 결국은 운동을 하고 나서 컨디션이 진짜 좋잖아요. 공연할 때도 그렇고.
아, 힘든하고 우선은 즐겁지 않아요? 그 약간 기분 자체가?
맞아요, 맞아요.
예. 전 치료사입니다.
치료사야, 근데 진짜.
<laughs> 치료사, 치료사.
그죠? 이, 이 사람들은 운동을 가르치는 트레이너라고 표현하기에는 뭔가 폭이 좁고, 어, 견주 절대 아니고요.
그쵸. 트레이너도 아니고요. 견주도 아니에요.
이거 하는데 견주 아니고요. 치료사들.
네.
어. 그래서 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강추.
친해 보이지 않아요?
아, 이거 좋다. 이 사진.
갈게요.
그 다음 시간 정하고 가야죠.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아니, 다음 시간 정하고 가시라니까요.
예?
다음 시간.
제가 지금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일단 갈게요.
언제 오는 거지?
내년에?